국제인권기념일. 국제연합이 세계인권선언 채택을 기념하여 정한 날. 십이월 십일. 천구백사십팔 년 십이월 십일 세계인권선언이 국제연합총회에서 채택되었고, 천구백오십 년 제오 차 국제연합총회에서 그날을 기념일로 선언하였다. 취지는 인간의 기본적 인권을 국제적으로 보장하려는 데 있다. 그 뒤 국제연합의 비가맹국을 포함한 모든 나라가 이날을 국제인권기념일로 정하였다. 국제인권장전. 천구백사십육 년 국제연합 창립 당시에 인권위원회가 작성한 인권장전 초안 또는 천구백사십팔 년에 선언된 세계인권선언과 천구백육십육 년에 성립된 국제인권규약. 원래 유엔 헌장에 인권규정이 들어있었고 경제사회이사회의 인권위원회에 국제인권장전을 제안, 권고하는 의무가 부여되었다. 천구백사십육 년 인권위원회가 조직되어 최초의 국제인권장전 초안이 유엔 사무국안으로서 사십팔 개조의 것이 작성되었으며, 이에 의거하여 인권위원회의 작업이 시작되었다. 그 후 참가국 중에 인권장전에 법적 효력을 부여할 것인지 그 여부에 관하여 대립하는 두 가지 견해가 존재하는 것이 판명되어 도덕적 구속력만을 갖게 하는 선언은 천구백사십팔 년의 세계인권선언으로서 처음으로 성립되었고, 법적 구속력을 갖는 조약은 천구백육십육 년에 두 개의 국제인권규약이 되었다. 그리하여 국제인권장전이라는 말은 뒤에 성립한 세계인권선언과 국제인권규약을 총칭하는 경우에 사용되는 것이나 좁은 뜻으로는 연혁적으로 유엔 창립 당시에 활동한 인권위원회가 작성하였던 인권장전 초안을 가리키는 말이다.
구성, 나그네 구석구석 여행. 낭독, 글 읽어주는 강지식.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